안녕하세요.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사 일입니다. 보내주신 자료들을 바탕으로 깊이 파고들어 볼 시간인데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 자료들은 정말 흥미로운 조합이에요. 한쪽에서는 에이아이가 인류 역사상 가장 큰 부를 창출할 거다, 이런 골드러시 이야기가 있고요.
네, 그렇죠.
바로 그 옆에는 에이아이 때문에 내 일자리가 그것도 일 년 안에 사라질 수 있다, 이런 공포에 대한 기사가 나란히 놓여 있어요. 이게 뭐랄까 완전히 다른 세상 이야기 같더라고요.
그렇죠. 마치 극과 극을 달리는 롤러코스터 같달까요? 빅테크 기업들이 조단위 돈을 쏟아붓는다는 이야기 바로 다음에 음, 그 기술의 거물들이 단 하루 만에 수십조 원을 잃었다는 뉴스가 나오니까요.
맞아요.
여기에 또 한 씨이오의 과거 스캔들이 어떻게 글로벌 기업의 자금줄을 막아버리는지, 또 미국이 달러를 무기 삼아서 어떻게 한 나라의 경제를 흔드는지 이런 내용까지 오늘 함께 살펴볼 자료들이 정말 다층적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의 미션은 좀 명확해 보입니다. 이 흩어져 있는 점들을 한번 이어서 지금 에이아이라는 이 거대한 파도가 만들어내고 있는 진짜 그림이 뭘까? 그 희망과 공포의 이면에 있는 핵심을 함께 파헤쳐 보는 거죠.
좋습니다.
자, 그럼 어디서부터 시작해 볼까요? 역시 돈 이야기부터가 제일 재밌지 않을까요?
그게 제일 좋겠네요. 보내주신 자료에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바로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구글이 에이아이 인프라에 쏟아붓는 그 천문학적인 투자 규모잖아요.
네, 맞아요. 이걸 보면서 다들 똑같은 질문을 던지는 것 같아요. 이거 혹시 닷컴 버블 때처럼 미친 적 아닐까? 거품의 전조 아닐까요?
저도 그게 제일 궁금했어요. 그런데 자료에 나온 한 분석가의 시나리오가 정말 재밌더라고요. 케이지비 시나리오라고.
아, 네. 이게 무슨 뜻인가요?
네, 이게 현재 상황을 아주 잘 요약해 주는데요. K는 경쟁 과열, keen competition, G는 수요 충족, good demand, B는 공급 부족, 배드 서플라이를 의미해요.
아, 케이지비.
네, 분석가의 핵심 주장은 지금 빅테크들의 투자가 단순한 과잉 경쟁이나 거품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이 기업들은 외부에 아직 다 알려지지 않은 어마어마한 실제 수요를 이미 손에 쥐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투자를 하고 있다는 거죠.
네. 아, 그러니까 이미 사려는 사람이 줄을 쫙 서 있는데 물건이 없어서 공장을 더 짓는 것과 같은 상황이다. 이런 거군요.
정확합니다. 자료에 나온 비유가 정말 기가 막히는데 영화 조스에서 주인공이 처음으로 상어의 거대한 실체를 보고 겁에 질려서 "더 큰 배가 필요할 거야" 라고 외치는 장면 있잖아요.
네네, 알죠.
지금 빅테크들의 심정이 딱 그렇다는 거예요. 진짜 리스크는 돈을 너무 많이 쓰는 게 아니라 곧 터져나올 수요를 감당하지 못해서 시장에서 도태되는 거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그 폭발적인 수요의 한가운데에 엔비디아가 있겠네요. 보내주신 자료를 보면 엔비디아의 행보가 정말 심상치 않아요.
맞습니다.
단순히 에이아이 학습용 칩을 파는 걸 넘어서 이백억 달러를 들여서 에이아이 추론 칩 자산을 인수하고 루빈이라는 새 플랫폼까지 공개했잖아요. 이건 마치 금광시대의 곡괭이만 팔던 회사가 직접 금광 운영에 뛰어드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아주 적절한 비유예요. 에이아이를 만드는 시장을 장악했으니까 이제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시장으로 영토를 확장하겠다는 거거든요.
아, 바로 이 지점에서 공룡의 복수, Dinosaurs Revenge라는 보내주신 자료 속 또 다른 흥미로운 예측이 등장합니다.
공룡의 복수요? 이름부터 흥미롭네요.
네, 지금까지 에이아이 붐으로 가장 큰 돈을 번 곳은 엔비디아 같은 인프라 기업이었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다음 단계 주인공은 따로 있다는 거예요.
그 공룡들이 누구죠?
바로 전통적인 대기업들입니다. 제조업, 금융, 유통, 에너지 같은 분야의 기존 강자들이죠. 이 공룡들이 본격적으로 에이아이를 도입해서 연간 수억, 수십억 달러의 비용을 절감하기 시작하면 게임의 판도가 바뀐다는 예측이에요.
와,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칠 년쯤이면 많은 기업의 씨에프오들이 실적 발표에서 에이아이 도입으로 올해 오억 달러를 절감했습니다 라고 자랑하게 될 거라는 거죠.
그렇군요.
빅테크들이 지금 그 공룡, 고객들을 잡기 위해서 미친 듯이 인프라 투자를 하고 있는 거고요.
와, 그렇군요. 장기적으로는 에이아이가 기존 산업의 강자들한테 날개를 달아줄 거다. 이런 희망적인 전망이네요.
네, 그런 셈이죠.
그런데 이상한 건 보내주신 다른 기사들을 보면 시장 분위기는 완전히 정반대라는 거예요. 이번 주 주식시장이 에이아이 공포 때문에 폭락했고 머스크, 베조스, 젠슨 황 같은 기술 거물 오 명이 하루 만에 이백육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삼십조 원이 넘는 돈을 잃었다고요.
네.
이 극심한 온도차는 대체 어디서 오는 걸까요?
그게 바로 지금 시장이 겪고 있는 극심한 혼란의 증거죠. 자료들을 종합해보면 시장을 짓누르는 공포는 크게 두 가지로 보여요.
두 가지요?
네, 첫 번째는 방금 이야기한 투자의 이면, 바로 비용에 대한 공포입니다. 투자자들 눈에는 지금 이 천문학적인 돈이 언제쯤 수익으로 돌아올지 너무 불확실해 보이는 거죠.
아, 공룡의 복수는 아직 오지 않은 미래의 이야기지만 당장 나가는 돈은 현실이다.
맞습니다. 그 불안감이 얼마나 취약한지를 보여주는 사례가 바로 델의 주가 폭락이었죠.
네네.
경쟁사인 레노버가 앞으로 메모리 칩이 좀 부족할 것 같다고 한마디 했을 뿐인데 델의 주가가 하루 만에 구 퍼센트나 빠졌어요.
와, 그 한마디예요?
네, 공급망에 작은 균열만 생겨도 에이아이 서버 구축 비용이 걷잡을 수 없이 불어날 수 있다는 공포가 시장에 확 퍼진 겁니다.
듣고 보니 이해가 되네요. 그럼 두 번째 공포는 뭔가요?
이건 아마 많은 분들이 피부로 느끼고 계실 것 같은데.
네, 바로 대체에 대한 공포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에이아이 부문 씨이오의 발언은 정말 충격적이었죠.
맞아요.
십이 개월에서 열여덟 개월 안에 대부분의 화이트 칼라 직무가 사라질 수 있다. 이건 뭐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거의 시한부 선고처럼 들리잖아요.
네.
심지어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같은 전문 분야에서조차 이미 코드 생산의 대부분을 에이아이에 의존하고 있다는 구체적인 예시까지 들었고요.
십이 개월이라니. 정말, 정말 소름 돋는 이야기네요. 이런 공포가 단순히 기술 업계에만 머무는 게 아니겠어요?
물론이죠. 이제 투자자들은 다음은 어느 산업이 파괴될 차례인가 이걸 묻기 시작했어요.
아,
부동산 중개, 물류관리, 회계, 에이아이가 대체할 수 있는 분야를 찾아서 미리 주식을 팔아치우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는 분석도 있죠.
그렇군요.
동시에 기술의 이면에서는 에이아이 피로감이라는 새로운 문제도 떠오르고 있어요. 에이아이 덕분에 생산성은 높아졌는데 그만큼 업무 강도와 스트레스도 인간이 감당할 수 있는 한계점까지 치닫고 있다는 신호들이 곳곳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시장이 에이아이가 인간을 대체할 거라고 공포했다는 게 참 아이러니하네요. 방금 본 디피 월드 사례는 어떻게 보면 가장 큰 리스크가 기술이 아니라 그 기술을 운영하는 리더들의 지극히 인간적이고 음, 참 지저분한 행동이라는 걸 보여주잖아요.
정확히 보셨어요. 거대한 기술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서 기업의 운명을 결정하는 건 결국 사람이라는 걸 보여주는 아주 상징적인 사건이죠.
네.
두바이의 세계적인 항만 운영사 디피 월드의 씨이오가 갑자기 교체된 이유가 그 아동 성범죄자 제프리 앱스타인과의 부적절한 관계가 법무부 문서를 통해 드러났기 때문이었잖아요.
네, 그 부분이 정말 놀라웠어요. 단순한 개인의 스캔들이 아니더라고요.
전혀 아니죠. 이 사건이 보도되자마자 영국의 국영 개발 투자기관인 비아이아이, 그리고 캐나다의 대형 연기금 같은 핵심 투자 파트너들이 곧바로 디피 월드와의 사업을 중단하거나 투자를 보류해버렸어요.
아, 바로요?
네, 이건 즉각적인 금융 손실로 이뤄진 겁니다. 이제는 리더 개인의 윤리 문제가 기업의 재무제표에 직접적인 타격을 주는 핵심 리스크가 된 시대라는 걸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죠.
개인의 윤리뿐만 아니라 기업 자체의 윤리도 도마 위에 올랐더군요. 보내주신 자료에 나온 사이버 보안 기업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사례도 충격적이었어요.
아, 네네.
천억 달러, 우리 돈으로 백삼십조 원이 넘는 거대 기업이 사실상 훔친 기술로 세워졌다는 소송에 휘말렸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경쟁사인 고시큐어가 크라우드 스트라이크의 핵심 플랫폼인 팔큰이 자신들의 영업 비밀을 훔쳐서 만들어졌다고 주장하고 나선 거죠.
음,
근데 이 의혹이 이천이십사 년에 있었던 대규모 인터넷 장애 사태 이후에 진행된 기술 감사를 통해 수면 위로 떠올랐다는 점도 흥미롭고요.
그렇군요.
에이아이 골드러시라는 화려한 무대 뒤편에서 벌어지는 뭐랄까 기술 탈취 같은 어두운 단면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 크라우드 스트라이크 사례는 기업들 간의 기술과 비밀을 둘러싼 전쟁이잖아요. 그런데 이런 경제 전쟁의 규모가 국가 단위로 커지면 어떻게 될까요?
아,
최근 미국 재무부가 이란에 대해 인정한 사실이 바로 그 소름 돋는 예시가 될 것 같습니다. 자료에 나온 내용을 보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
네, 이건 정말 충격적인 고백이었죠. 미국 재무장관이 공식적으로 우리가 이란의 달러 유동성을 의도적으로 차단해서 경제를 붕괴시켰고 이를 통해 반정부 시위를 유도했다고 시인한 거니까요.
와.
세계 기축통화인 달러가 어떻게 한 국가의 운명을 파괴하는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는지를 너무나 적나라하게 보여준 사건입니다.
그 최대 압박 정책의 결과가 끔찍하더군요. 이란의 중산층이 붕괴하고 육천팔백 명이 넘는 시위자가 사망하는 인도적 위기까지 초래됐다고요.
맞습니다. 한 국가를 국제 금융 시스템에서 고립시키는 것이 얼마나 파괴적인 결과를 낳는지 보여주죠.
네.
그런데 더 흥미로운 건 이렇게 한 나라를 옥죄는 미국의 힘이 정반대로 다른 나라에게는 엄청난 기회를 만들어주기도 한다는 점이에요.
아, 기회요?
네, 보내주신 자료에 나온 인도의 릴라이언스 인더스트리 사례처럼요.
아, 미국이 릴라이언스에게 베네수엘라산 원유를 직접 구매할 수 있도록 허가해줬다는 그 내용이었죠?
네. 베네수엘라의 마두로 대통령이 체포되면서 미국의 대외 정책 기조가 바뀌자 곧바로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가 열린 겁니다.
그렇군요.
인도의 릴라이언스 입장에서는 국제 제재 때문에 눈치가 보이던 러시아산 원유를 대체할 값싼 공급처를 확보하게 된 거고요.
네.
미국 입장에서는 베네수엘라에 대한 영향력을 다시 설정하면서 남미의 질서를 재편하려는 의도가 있는 거죠. 각국의 지정학적 이해관계가 맞물리면서 새로운 경제 구도가 순식간에 만들어지는 겁니다.
와, 정말 모든 게 다 연결되어 있네요. 에이아이라는 기술 혁신이 골드러시와 실업 공포를 동시에 낳고 그 기술 기업들은 리더 개인의 윤리 문제 하나로 휘청거리고 또 국가들은 금융 시스템을 무기 삼아서 보이지 않는 전쟁을 벌이고 있고요. 정말 복잡하게 얽힌 실타래 같아요.
바로 그 점이 오늘 우리가 살펴본 자료들의 핵심인 것 같아요. 공룡기업의 부활을 약속하는 에이아이 기술이 바로 그 순간 대규모 실업 공포를 낳고 기술 거물들의 재산을 하루아침에 수십조 원씩 움직이는 금융 시스템이 다른 나라를 붕괴시키는 무기로 사용되기도 하죠.
네.
기술, 자본, 권력이 어떻게 영향을 주고받으며 지금 이 시대를 만들어가고 있는지 생생하게 보여주는 스냅샷들입니다.
듣고 보니 거대한 가속과 불안정이 공존하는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는 느낌이 정말 강하게 드네요. 모든 게 너무 빠르고 어디로 튈지 예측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보내주신 자료들을 관통하는 질문 하나를 던져보고 싶어요.
네.
우리는 오늘 두 가지 명확한 예측을 함께 봤습니다. 하나는 에이아이가 인간의 일자리를 없앨 것이라는 예측이고요.
네. 그리고
다른 하나는 에이아이가 기업들에게 인류 역사상 전례 없는 막대한 부를 안겨줄 것이라는 예측이죠.
이 두 가지가 모두 현실이 된다고 가정해보죠. 그럼 이런 질문이 남습니다.
어떤 질문이죠?
인간의 노동 없이 창출된 이 막대한 가치는 과연 어디로 흘러갈까요?
아,
이 전례 없는 생산성 향상의 과실은 누가 차지하게 되며 노동의 기회를 잃어버린 나머지 사람들에게는 과연 무엇이 남게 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오늘 살펴본 자료들 속에는 없습니다. 하지만 아마도 앞으로 우리가 마주할 가장 중요하고 또 가장 어려운 질문이 될 겁니다.